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최근 몇 년간 부동산 시장이 들썩일 때 소액으로 고수익이 가능하다는 말에 유혹이 되어 지식산업센터, 아파텔, 생활형 숙박시설, 일명 생숙에 투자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거래 절벽, 공실 증가, 이행강제금 부담 등 현실적인 문제에 직면한 투자자들이 어려움이 커지고 있는데요. 상품별로 짚어보면 지식산업센터, 실사용 요건이 있고 주거용 전용이 불가능한 구조라 공급은 늘어나는데 수요는 정체되어 매도도 쉽지 않습니다. 아파텔, 주택처럼 생겼지만 법적으로 주택이 아니라 대출, 청약, 세제에서 불리합니다. 실수요보다 투자 수요가 많아 시장 변동에 취약하고요. 생활형 숙박시설로 등록된 만큼 취사는 가능하지만 주거 목적 사용은 불법인 경우가 대부분이며 오는 12월 31일 이후 이행강제금 부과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품들의 공통점으로는 단기 차익 목적이 많아서 매도 타이밍을 놓치면 빠져나오기가 어렵고 대출 규제와 공실 리스크, 세금 부담 등 복합적 리스크가 존재하죠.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안정적이고 현명한 판단으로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상봉동입니다. 대중교통인 상봉역은 도보 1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망우역은 도보로 10분 이내 이용이 가능합니다. 상봉역은 7호선, 경춘선, 경의중앙선, KTX, GTX B노선까지 교통은 상당히 편리하고요. 편의시설로는 엔터식스, 홈플러스, 코스트코, CGV 등이 있고 학군으로는 상봉초등학교, 상봉중학교, 신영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럼 오늘 주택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 지상 2층 다세대 주택이고요. 해당 층수는 2층이고 대지 면적은 32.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9.83평, 전용면적 50.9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5.4평입니다. 실평수는 18평이고요. 연화조 평수라부 구조에 건폐율은 60%, 용적률은 350%인 준주거 지역이고 사용 승인일은 1991년 4월 16일입니다. 방 3칸에 화장실 1개, 베란다 1개, 복층형 구조이고 현재는 임차인분이 전세로 1억 8천만 원에 살고 계시고요. 만기는 2027년 3월 4일입니다. 매매 금액은 준주거지역 급매물로 3억 2천만 원이고요. 상봉역 초역세권, 현재도 많은 개발 계획을 갖고 있는 지역으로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옆 블록도 도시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철거를 해놓은 곳도 있습니다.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